눈이 침침해졌다고요? 그래서 안약부터 찾고 계신가요? 그런데 정작 약초를 오래 다뤄온 사람들은 눈이 나빠질 때 눈부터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먼저 이 나무를 봤습니다. 겨울에도 잎을 떨구지 않고 추위를 견디며 검은 열매를 끝까지 붙들고 있는 나무, 광나무입니다. 광나무는 약초판에서 아주 특이한 평가를 받아온 나무입니다. 화려하지 않고 맛도 쓰고 즉각적인 반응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수백 년 동안 약초 기록에서 끊임없이 살아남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 나무는 몸의 한 부분이 아니라 몸의 근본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광나무는 여정목이라 불리고 그 열매는 여정실이라 불립니다. 여인처럼 고상하고 정숙하다는 뜻이 담긴 이름입니다. 이 이름 자체가 이 약초의 성격을 말해줍니다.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고 조용히, 그러나 오래 작용합니다. 그래서 광나무는 급성 질환보다는 노화, 허약, 소모성 변화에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옛 문헌에서 광나무가 쓰인 맥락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허리와 무릎이 먼저 약해지고 머리카락이 휘어지고 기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눈이 흐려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은 광나무의 시작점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그래서 약초를 다뤄온 사람들은 눈이 침침해진다는 말을 들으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눈만 보지 말고 몸이 얼마나 말라 있는지부터 봐야 한다. 광나무는 이 마름을 되돌리는 약초입니다. 광나무가 특별한 이유는 겨울에도 살아남는 성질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무는 추위가 오면 잎을 떨구고 잠듭니다. 하지만 광나무는 그대로 버팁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이 나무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기를 붙들 줄 아는 나무다. 이 말은 기운을 새지 않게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이 성질은 몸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광나무가 들어간 처방을 보면 대부분 이런 증상에 쓰였습니다. 쉽게 지치고 회복이 느리고 눈이 침침하고 몸이 마른 느낌이 들 때, 즉 노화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시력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눈은 몸에서 가장 먼저 이 마름을 드러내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광나무가 눈을 밝힌다고 기록된 것이지 눈만을 위한 약초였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광나무를 오래 써온 분들의 말은 대체로 비슷합니다. 눈이 갑자기 좋아졌다는 느낌은 아닌데 예전처럼 빨리 무너지지는 않는다. 눈이 덜 피곤하고 밤에 번지는 느낌이 줄었다. 이건 눈을 고친 게 아니라 눈을 무너뜨리던 흐름을 늦춘 것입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이 성질은 설명됩니다. 광나무 열매에는 강한 항산화 작용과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성분들은 특정 장기 하나가 아니라 세포 전체의 노화를 늦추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뇌, 혈관, 눈, 신장 이야기에서 광나무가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먹는 방법은 아주 단순해야 합니다. 광나무는 많이 먹는 약초가 아닙니다. 가을에 채취한 열매를 말려 하루 5에서 10g 정도 차처럼 달여 천천히 마십니다. 쓴맛이 강하므로 대추나 감초를 소량 곁들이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주의할 점도 분명합니다. 몸이 냉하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은 양을 줄여야 합니다. 좋은 약초일수록 급하게 쓰면 탈이 납니다. 광나무는 오래 두고 쓰는 약초입니다. 광나무를 신적인 약초라 부른 이유는 기적을 만들어서가 아닙니다. 몸이 무너지는 속도를 조용히 붙잡아주기 때문입니다. 눈이 침침해졌다는 건 이미 신호가 왔다는 뜻입니다. 그 신호를 눈만 바라보며 넘길지 몸 전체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을지는 지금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광나무라는 약초를 다시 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